오늘은 아내의 생일을 맞이하여 남편이 만든 아내를 위한 만찬을 준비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준 음식들 재미있게 봐주세요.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코스트코 안심, 지방과 근막을 제거해주고 수비드 조리를 위해 진공팩에 넣어줍니다. 안심은 요리용 실로 묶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안심의 잡내를 잡아줄 마늘을 으깨고 고기의 풍미를 더해줄 자를 버터와 진공팩에 넣어줍니다. 진공 포장기로 진공을 해주고 53도에 맞춰 1시간 반 동안 수비드 조리를 해줍니다. 그동안 스테이크와 함께 먹을 가니쉬를 준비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껍질에 식감이 있어 얇게 벗겨준 후 끝부분은 잘라주고 방울토마토도 반으로 잘라줍니다. 새우도 반으로 잘라줍니다. 규카츠 샌드위치용 계란물을 만들어줍니다. 빵가루 대신 과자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잘게 부순 후 사용하시면 훨씬 맛있는 규카츠가 된답니다. 스테이크 햄버거 소스를 준비합니다. Whole grain, 마요네즈, 케첩. 햄버거의 느끼한 맛을 잡아줄 피클과 할라피뇨도 준비해줍니다. 잘게 다져 소스와 함께 버무려줍니다. 수비드가 완성되었네요.
아직 먹음직스럽게 보이지는 않지만 규카츠 샌드위치를 우선 먼저 만들어 볼게요. 계란물을 입힌 후에 과자가루를 묻혀주면 모든 준비가 끝입니다. 이제 조리 과정을 보시러 갈까요?
남편이 만들어준 생일 만찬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